자, 일곱 문제 그 호르몬 내용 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팔 번 어디 가냐? 읽어. 여기 있네. 자, 티록신 분비에 관련된 건데, 티록신 분비는 그 정상적인 분비 과정에 대해서 문제가 나오기도 하지만은 그거보다 조금 많은 게 뭐냐면 이, 이 신호 전달 과정에서 뭔가 잘못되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질문이 더 많아요. 오케이. 티록신은 어떻게 된다고 했냐면 시상하부가 있고 뇌하수체가 있고요. 어? 뇌하수체가 있고 시하, 뇌하, 그다음에 갑상샘 있는데, 여기서는 티알에이치라는 호르몬이 뇌하수체에 가서 자극을 주면 티에스에이치라는 호르몬이 만들어지고, 갑상샘 자극 주면 티록신, 결국은 목적은 티록신이야. 물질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 어? 기본적인 어떤 그 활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 호르몬이 적절한 수준으로 분비돼야 된다고 했어. 됐지? 이런 과정인데 지금 보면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는 거고, 지금 어, 가나다가 뭐냐? 시상하부 뇌하수체 갑상선 한 곳에 이상이 생겼대. 가나다는 정상은 아니래. 그 정상은 어, 그 농도가 어, 어떤 평균 정도, 일정 정도의 수준인데 얘 뭔가 평균에 비해서 높다 낮다 이렇게 돼, 돼 있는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래놓고 기역 니은은 또 뭐니? 티알에스와 티에스에이치 중 하나라고 했지. 그 한마디로 알에스든지 에스알이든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네, 그지? 그럼 그 둘 중에서 어떤 건 말이 안 되고 어떤 건 말이 돼야 되는 거야, 맞지? 어? 봐봐. 이게 S고 이게 R이라고 하자. S고 R이라고 하자. 그럼 봐봐. 나와보면 S는 줄어들어 있지? 어? R은 늘었지? 그지? 그리고 티록신은 늘었지? 말 돼, 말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안 돼. 왜 안 돼? 봐봐. 이거는 R이 늘었으면 어, S가 줄어든다는 거 하는 거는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야. 맞지? 생겼다고 하면 여기서 뭐야? 문제 생기면 안 되지. 왜? 한 군데서 문제 생겼다고 했잖아. 그지? 무슨 말인지 알지? 한 군데 문제 생겼으니까 그러면 얘가 낮춰졌으면 얘도 낮춰졌어야 되는 게 맞아. 그럼 이렇게 됐으면 뭐야? 뇌하수체의 문제지. 뇌하, 뇌하수체에서 명령을 받아봤자 호르몬 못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맞지? 이러면 말이 되는데 지금 이게 에스알이면 이게 설명이 안 돼요. 두, 두 군데가 문제 생겨야 되니까. 여기서 이걸 냈는데 요, 요게 지금 이게, 이게 안 만들어지는데 이게 만들어진다고 하면 문제 생긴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모르겠니? 만들라고 명령을 하는 호르몬이 없다고. <clears throat> 없는데 <clears throat> 얘가 <clears throat> 많이 만들어졌다고 하면 얘, 얘한테 문제 생긴 거지. 맞지? 그리고 얘, 얘가 지금 만들으라고 명령했는데 얘도 안 만들어지고 있잖아. 맞지? 만, 많이 있는데 얘가 없고 얘가 없는데 얘가 있잖아. 맞지? 어? 둘 다 문제 생겨야 된다고. 이거 빨리 판단해야 돼. 하나. 알겠니? 오케이? 자, 이건 말이 안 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이게 반대로 알에스가 돼야 되는 거야.
찾았어요. 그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석해 볼게. 이게, 이게 중요해 또. 자, R이 많이 만들어지고 S가 많이 만들어지고 티록신이 많이 만들어지기 정상이야. 맞지? 근데 이게 많이 만들어졌으면 얘는 뭐야? 줄어야지. 그래야지 음성 피드백이지. 상아 이게 이해 안 되면 반드시 물어봐야 된다. 알겠지? 이게 가장 베이스야. 가장 베이스인데 이게 이해 안 되면 물어봐야 된다고. 알겠니? 어, 한번 영상 다 보고 다 파악한 다음에 안 되면 물어봐야 돼. 음성 피드백은 내가 명령을 해서 그게 달성됐으면 나는 이제 명령할 필요 없으니까 줄어들어야 된다고. 근데 지금 높잖아, 그지? 그럼 얘 뭐, 무슨 문제야 이거? 시상하부 문제야, 시상하부. 그지? 시상하부에서 다시 주, 줄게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야. 됐니? 두 번째로, 자, R은 줄었어. 그지? R은 줄었는데 뭐야? 줄었으면 얘는 그대로 명령 받아 먹어야 되니까 얘도 줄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가 안 줄었지? 그럼 얘는 뇌하수체에 문제 있는 거야. 맞지? 얘는 줄었어. 줄었는데 얘만 지금 막 이렇게 어, 만들어지고 있거든. 명, 만들지 마라! 만들 필요 없다. 만들 필요 없다 했는데 이게 만, 만들어지고 있다. 그럼 누구 문제야? 갑상선 문제지. 맞지? 빨리 이렇게 파악해. 그럼 기역은 기역이 티알에이치라는 거 맞지? 그 다음 나는 뇌하수체 이상 있는 거 맞지? 디귿 갑상샘 이상으로 티록신 분비가, 분, 분비가 감소돼. 갑상샘 이상으로 티록신 분비가 감소되면 혈중 기역과 니은의 농도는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줄기 때문에 정상에 비해 줄면 얘는 뭐니? 만들으라고 계속 명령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이상으로 감소되면 얘는 둘 다 증가해 있어야 되는 게 맞아. 논리적인 순서를 따져보라고. 알겠니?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맞지? 오케이? 넘어갈게. 십일 번. 빨리 빨리. 빨리 보내기는 보내줘야 될까? 십일 번 그래프 보면 G혈관의 농도가 다른 포도당 주사를 이게 포도, 이 문제가 참 파악이 잘 안 되더라고. 보니까 이거 농도 요만큼 했을 때 이거고, 요만큼 했을 때 요거고, 요만큼 했을 때 이거, 뭐 이런 식이야. 그지? 농도 다른 어, 포도당 주사를 한 후에 이십 분 동안 이제 호르몬, 호르몬 에이비 분비량을 얘기했는데 봐봐. 어, 어쨌든 포도당 농도가 낮을 때는 얘는 높고 얘는 낮지. 집중, 집중, 집중. 포도당 농도 높을 때는 얘는 높고 얘는 낮지. 아주 간단해. 포도당 농도가 높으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그대로 유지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니까 뭐 해야 돼? 혈중 포도당을 흡수해버려야 되지. 혈액에서 포도당을 줄여야 된다고. 항상성이 뭔데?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항상성, 항상성이잖아. 영 점 영구 퍼센트 포도당 농도. 혈액 전체 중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만 포도당이어야지. 그보다 높으면 낮춘다고. 어떻게 낮춘다고? 혈액에 있는 포도당을 간과 근육이, 근육세포가 흡수를 해버려서 남아있는 혈액의 포도당을 줄인다고. 누가 명령해? 인슐린이. 그러니까 포도당 농도가 높을 때 분비량이 많아지는 얘는 뭘 얘기하는 거야? A는 인슐린을 얘기하는 거야. 맞지?
그 반대, 반대 작용하는 게 뭐라고? 이자의 알파세포에서 만들어진 글루카곤. 그지? 글루카곤은 포도당 농도가 낮, 낮을 때 나와서 이제 농도를 높이라는 명령을 하, 하는 호르몬이야. 그지? 그러니까 농도가 낮을 때 높은 얘가 뭐지? B가 글루카곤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어, 보면 A와 B는 길항적으로 작용한다. 맞니 안 맞니? 어떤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플러스 명령과 마이너스 명령이 서로 따로 존재하고 작용해서 일정하게 유지하게 하는 전략이 길항작용이야. 맞지? 그리고 아까 티알에이치, 티에스에이치, 티록신은 뭐야? 명령의 경로가 하나, 하나고 그냥 필요할 때는 플러스, 충분히 생겼으면 명령 안 하는 거. 어? 이게 음성 피드백이라고 했어. 됐니? 이 두 가지가 뭐라고? 항상성 조절작용의 가장 중요한 어, 메커니즘 두 가지야. 맞지? 길항작용의 예시는 세 가지가 있다고 했어. 사람에게. 뭐? 인슐린, 글루카곤. 또 뭐 있었어? 뭐?
교감 부교감.
구, 어, 오케이. 교감, 부교감, 신경인데도 교감은 심장 세게 뛰게, 부교감 천천히 뛰게. 맞지? 길항작용. 또 이거 학교에서 안 가르치면 괜찮은데 그 웬만하면 왜 기억하고 있어. 뭐였어? 칼시토닌, 파라토르몬. 뭐? 칼슘 농도 조절. 어? 칼슘 농도 조절에 칼시토닌, 파라토르몬. 이, 여기까지 세, 세 종류라고. 세 종류니까 기억할 수 있잖아. 그지? 길항작용. 그 외에 항상성 조절은 다 음성 피드백이야. 됐지? 어? 자, 맞고, 기억 맞고, 그 다음에 B 분비, B가 뭔데? 글루카곤이지. 양성 피드백. 양성 피드백은 딱 하나만 알면 돼. 뭐? 뇌하수체 후엽에서 분비되는 옥시토신이라고 하는 자궁 평활근 수축 호르몬. 뭐 할 때? 아기를 분만시킬 때 양성 피드백. 오케이? 그 외에는 없다고 봐도 돼. 아니야, 절대. 항상성 조절이 어떻게 양성 피드백을 하냐. 양성 피드백은 어떤 신호 반응이 있으면 점점 점점 더 크게 하는 건데 평균을 유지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양성 피드백 안 된다. 지금 포도당 농도와 A 분비량은 어때? 반비례야. 포도당 농도가 높으면 인슐린 분비가 노, 높아져서 낮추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둘 다 같이 올라가는 거지. 그지? 원인이 뭐야? 포도당이야. 그, 그 다음 결과가 뭐야? 인슐린이야. 어려운 문제에서는 원인과 결과를 구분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을 거야. 어? 그런 문제 있으면 나한테 다 가져와야 돼. 왜? 다 헤매. 일 등, 수능 일 등급 애도 다 헤매. 알겠니? 시험 전에 분명히 몇 문제 볼 거거든. 그때 구분할 수 있게, 어? 일 대일로 봐야 돼. 알겠니? 많이는 없는데 그런 문제들이 꽤 있어요. 선생들은 알고 있어. 그걸. 인지하고 있다고. 알겠지? 여기 원인과 인과관계 명확해. 아니, 포도당이라는 증거가 있어야지 인슐린이라고 그 대처하는 호르몬 나올 거 아니야. 그지? 인과관계 있는 거야. 어쨌든 반비례 아닙니다. 기역만 답이지. 맞지? 넘어갈게. 십칠 번.
자, 이거는 <clears throat> 체온 조절 메커니즘 얘기하는 문제고, 뭐를 말하고 싶은지 보면 조절되는 과정이고, 이 기니디가 뭔지 보자. 저온 자극, 추워졌어. 피부, 간내에서 어 춥다라고 느껴. 간내, 뇌, 간내가 이제 항상성의 최고 조절 중추라고 했지, 그지? 느껴. 그래서 뇌하수체 가고 갑상선 가고 간으로 가는 거 뭐니 이거? 무슨 경로야? 호르몬 전달 경로야. 됐지? 그 다음에 구분해서 간내에, 뇌는 신경이잖아. 신경 조직이지. 거기서 바로 피부로 가는 경로는 뭐지? 신경 경로야. 자율신경 경로야. 자율신경. 교감, 부교감. 무슨 말인지 알지? 맞지? 그렇게 돼. 누가 더 빨라? 신경이 무조건 빠르지. 전기적으로 이동하는데. 그러니까 기니디에 보면 디귿에 보면 그지? 어, 이쪽이 더 빠르다고 돼 있는데 호르몬은 더 느립니다. 됐죠? 디귿 틀렸다는 걸 먼저 알고, 그 다음에 호르몬 A가 뭡니까? 이거 부신 속질에서 나오는 게 뭐라고? 에피네프린 맞니? 이 에피네프린은 누구하고 매우 유사하지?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신경 전달 물질하고 같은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됐지? 그 실제로 부신 속질은 부신 속질은 호르몬으로 분류되는 에피네프린을 분비하지만은 태아의 발생 과정에서 신경 조직에서 만들어진 거야. 부신 속질은 신경이야, 사실. 발생이 그래, 발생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기서 나오는 거는 호르몬으로 부, 어, 분류는 되지만은 작용은 뭐다? 어, 그 노르에피네프린하고 같다라고 기대해도 된다는 뜻이야. 됐지? 그래서 기역은 맞다고 봐야 돼. 호르몬 A는 심장 박동을 촉진시킨다. 왜? 노르에피네프린이 그렇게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에피네프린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뜻이야. 바로 넣어. 알겠지? 그 다음 니은 구간 일에서는 세포호흡이 감소한다. 일이 어딘데 지금? 어떻게 된 건데? 시상하부의 온도를 낮춘 거지, 그지? 시상하부의 온도를 낮춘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잘 생각하고 선후관계를 잘 파악하라고. 시상하부는 온도 측정을 하는데 온도가 낮아졌다고 하는 건 시상하부 뭐라고 느끼는 거냐면 우리 몸의 온도가 낮아졌다고 느끼는 거야, 이거는. 그럼 어떻게 하겠니? 우리 몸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해야 되지. 뭐 열을 발생시켜야 되고 나가는 열을 막아야지. 열 발산량을 줄여야 되지. 맞지? 그 일을 할, 할 거고, 요건 이제 반대지. 평균 온도보다 높아졌잖아, 그지? 그러면 열 발생을 줄이고 열 발산을 많이 하겠지, 그지? 됐지? 이 상태에서 한번 보면, 그래서 열 발생을 많이 하고 어, 열 발생을 많이 하고 발산되는 걸 줄이니까 체온이 올라가는 거야, 이때. 저온 자극을 받으니까 체온을 올리는 거야. 맞지? 그 다음에 고온 자극을 받으니까 체온을 낮추는 거라고, 지금. 됐지? 어, 그렇게 해서 어, 니은 보면 구간 일에서는 뭐니? 저온 자극을 받아서 열 발생을 많이 시킨다고 했지. 열 발생 많이 시키는 거 세포호흡을 많이 한다는 뜻이야. 알지? 세포호흡 하면 열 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어, 세포호흡이 감소한다고 하면 니은은 틀린 거지.
맞지? 리을 볼게. 구간 이에서는 피부 모세혈관은, 구간 이가 뭔데? <clears throat> 덥다고 느낄 때야. 덥다고 느낄 때는 피부 모세혈관으로 혈류가 많이 가야 돼, 적게 가야 돼? 덥다고 느낄 때는 열 발산을 많이 해야 되거든. 맞지? 열 발산을 많이 하려고 하면 뭐 어떻게 되는가? 피부, 피부 쪽에 어, 혈관이 굵어지고 어, 튀어나온다고. 혈류가 많이 흐른다. 왜? 어, 하나의 논리가 뭐니? 혈액이야말로 외부와 내부의 열을 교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요소야, 혈액이. 그러니까 더우면 혈, 어, 혈, 혈관이 넓어지고 커져서 이제 피부 쪽으로 노출되는 거야. 노출돼서 밖으로 발산을 많이 하는 거야. 근데 겨울 되면 어떻게 된다고 해서 이게 혈관이 똑같은 혈관이 안으로 들어간다고. 왜? 숨어 있다고. 왜? 열 발산을 줄이기 위해서. 무슨 말인지 알지? 여름에는 튀어나오고 특히 나- 어, 남자들은 어, 꽤 두드러지게 차이가 난다. 겨울하고 여름이. 여름에는 튀어나오고 겨울에는 안으로 들어갑니다. 왜? 여름에는 열 발산 많이 하려고 튀어나오고 겨울에는 열 발산을 줄이려고 들어가는 거야. 맞지? 지금 덥다고 느낄 때 어떻게 돼? 혀- 피부 혈류량, 피, 피부 쪽으로 혈액이 많이 가야 되는 거야. 발산을 많이 하기 위해서. 됐지? 그래서 어, 혈류량이 감소가 아니고 리을 증가한다가 맞아요. 이해돼? 이해돼? 오케이. 넘어갈게. 십팔 번 그 다음 문제. 비슷한 문제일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돼 있어. 어, 어떤 발열, 발열 물질과 해열제를 주입했대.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지지? 발열 물질을 주입하니까 발열시키는 거지. 그지? 발열시키니까 근육으로 혈류량이 증가해. 근육으로 지- 혈류 증가하면 근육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낼 거야. 그러니까 막 운동하면 몸이 더워지니 식니? 더워지지, 그지? 그러니까 그 근육으로 혈류가 많이 간다는 건 근육에서 세포를 많이 하고 열을 많이 발생시키는 거 있는 거야. 발열 물질의 신호 때문에. 됐니? 됐지? 체온 올라가지, 그래서. 맞지? 그리고 피부 혈류 똑같잖아. 피부 혈류량 어떻게? 체온이 올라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체온이 올라가니까, 어, 아, 그러니까 잘못 말했어. 인과관계야. 이거 딱 인과관계야. 발열 물질 때문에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발열 물질이라고 하는 건 어, 체온을 올리는 물질이지. 인정? 체온을 올리는 물질이지. 그럼 피부 혈류량은 어떻게 돼야 돼? 이, 이 물질 때문에는 피부 혈류량 줄어야 되지. 그래야지 체온이 올라가지. 맞니? 인과관계를 잘 따져야 된다고. 됐지? 어, 그래서 이것 때문에 열은 증가하고 발산되는 열은 감소하는 거야. 됐니? 반대로 해열제를 주입하면 반대가 되는 거지. 발산되는 열은 많아지고, 그지? 만들어지는 열은 줄어드는 거지. 오케이? 그렇게 파악해야 돼. 그래서 기역은 구간 B, 어, 구간 B에서 나와 같은 변화가 일어난다. 나와 같은 변화라고 하는 거는 모세혈관이 줄어들고 있지, 그지? 그럼 이제 열 발산이 줄어드는 거야. 피, 피부 혈류량, 혈류량이 줄어들면 모세혈관도 줄어들겠지, 그지? 무슨 말인지 이제 연결돼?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고. 근육 내 물질 대사량 이때 많겠지, 그지? 구간 C에서가 A보다는 많아야지. 더 높아졌잖아. 맞지? 맞지? 어, 그지? 디귿 단위 시간당 D, D를 볼게. D 영역에 보면 열 발생량은 어떻게 되는가? 발생량은 근육 내 혈류량에 비례할 거거든. 발생량은 줄어들고요. 열 발산은 피부 혈류량에 비례할 거거든. 피부 쪽에 혈액이 많이 간다는 발산이 많이 된다는 뜻이야. 그지? 분, 분모가 작아지고 분자가 늘어나는 거야. 그러면 이건 뭐냐? 증가하는 거지. D가. 어디에 비해서? C에 비해서. 맞지? 어? 그래서 이건 디귿은 맞지? 자료에서 문제는 어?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일단 못 풀고, 그다음에 머리를 못 쓰면 못 풀어요. 두 가지 조, 조건이 다 있어야 돼. 알겠지? 그렇게 돼요. 그 다음에 이십이 번 볼게요. 이십이 번. 자, 여기 보면 기역과 니은이 하나는 삼투압이고 하나는 전체 혈액량이라고 돼 있지. 이제 이거 잘 들어놔. 기억해야 돼. 알겠지? 삼투압이 뭔데? 농도야, 농도. 어? 체액의 농도 너무 높으면 안 돼. 농도도 유지돼야 돼. 농도를 유지시키는 가장 조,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오줌으로 나가, 나가는 물 중에, 어, 그 오줌 중에서 물만 따로 다시 우리 몸으로 돌리면 돼. 물이 더 들어오면 희석돼서 농도가 낮아질 거 아니야. 그지? 오줌으로 나가는 물을 다시 우리 몸으로 돌리면 오줌은 어떻게 되겠니? 진해지는 거야. 적, 양이 적어지고 진해지는 거야. 물을 돌렸으니까. 그지? 자, 봐봐. 니은의 변화해봐. 뭐가, 뭐가 많아지니까 에이디에이치가 올라갔단 말이야. 그지? 뭐가 많아지니까 올라갔다고. 봐봐. 농도가 높아지면 에이디에이치는 어떻게 돼야 돼? 올라가야 돼. 왜? 농도가 높아졌으니까 낮추려고 하면 에이디에이치가 많아져서 물을 재흡수를 해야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삼투압이고, 이건 봐봐. 잘 봐. 전체 혈액량이 뭘, 뭐의 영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냐면 혈압에 영향을 미쳐. 혈압에. 혈액량이 많으면 혈압이 높아져. 정상보다 혈압이 높아지면 뭐 뇌졸중이 일어나고 심장마비가 생길 수 있어. 그지? 그거를 에이디에이치가 일정 정도는 도와주고 있다고 생각해. 에이디에이치는 기본적으로 농도, 삼투압을 조절하는 호르몬이긴 한데, 어? 혈압, 혈액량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거는 교육과정에, 교과서에는 안 실려 있어. 근데 생각을 할 수 있잖아. 봐봐, 봐봐. 혈액량이 많으면 혈압이 높겠지, 맞지? 혈액이 많이 빵빵해지니까 압력이 높아지겠지, 맞지? 맞지? 근데 혈액량이 많다라고 하는 건 전체 액체가 많다라는 거 아니야, 체액에. 그지? 액체가 많다라고 하는 거니까 생각을 해볼게. 액체가 많은데, 액체가 많은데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또 높으면 어떻게 되겠니? 액체가 많은 상태에서 물을 또 재흡수할 거 아니야. 그럼 액체가 더 많아지겠지. 죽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 혈액량이 많고 혈압이 높으면 어떻게 해? 물을 많이 빼서 혈액량을 줄여서 혈압을 낮추는 거야. 에이디에이치가. 물이 오줌으로 많이 나가려면 에이디에이치 농도는 어떻게 돼야 돼? 낮아져야 돼. 맞지? 에이디에이치는 뭐 하는 건데? 재흡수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줄어들어야지 재흡수가 안 되고 밖으로 나갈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전, 이게, 이게 전체 혈액량이 되는 거야, 기억이. 아시겠어요? 오케이? 지금 이건 잘 파악이 안 됐을 수 있어. 이 설명 잘 봐야 돼. 콩팥은 마치 콩팥에서 에이디에이치가 작동합니다. 정확하게는 이 사구체 세뇨관에서 세뇨관들이 모이는 집합관 쪽에서 작용합니다. 오케이? 콩팥 안에 있습니다. 그 다음 기역은 혈액량, 니은이 삼투압 맞지? 방금 내가 설명했지? 어? 그 다음 가에서 단위 시간당 오줌 생성량 언제 많겠니? 언제 많겠니? 오줌 생성량은 뭐 보면 돼? 에이디에이치 보면 돼. <clears throat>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높으면 뭐라고? 나간 오줌 중에서 다시 물이 재흡수되니까 오줌 양이 적어진다고. 맞지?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높은 티원이 낮은 티투보다 오줌 양이 적겠지? 에이디에이치 농도가 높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티원에서 티투가 많다. 맞지, 그지? 그러면 티원이 적지, 그지? 됐니? 됐지? 헷갈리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십사 번 볼게요, 여기. 이게 뭐냐? 이런 문제 제일 많아요, 여기서. 그 삼투압 문제 중에서는. 물을 섭취하면 어떻게 되냐면, 뭐는 올라가고 뭐는 내려간대. 물, 물만 순수하게 섭취하면 우리 몸이 어떻게 돼? 희석되겠지? 맞지? 아, 농도가 낮아지겠지, 그지? 이렇게 푹! 이렇게 낮아진 게 뭐냐면 체액의 삼투압이야. 또는 혈액의 삼투압이야. 그리고 팍 올라간 게 있지, 그지? 팍 올라간 게 뭐냐면 오줌 생성량이야. 왜? 농도가 낮아지니까 농도를 높여야 될 거 아니야. 농도 높이는 제일 좋은 방법은 뭐야? 오줌으로 쫙 물 빼버리면 어? 남아있는 애들은 농도가 높아지는 거야. 이해돼? 어? 그, 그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파악이 된다라고 보면 돼. 기역은 오줌 생성이 맞지? 물 먹으면 오줌이 많이 나오는 거 어때? 괜찮지? 맞지? 어? 물 먹으면 오줌 많이 나온다. 그 다음에 생성량분의 삼투압은 구간 일에서가 음, 구간 일 쪽이 어, 일에서가 더 작다라고 돼 있지. 자, 이때 어떠냐면 아이씨, 오줌 생성량은 이쪽이 더 많지, 그지? 이쪽. 오줌 생성량은 이, 일쪽이 분모인데 분모가 더 작고요, 이쪽보다. 오줌의 삼투압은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오줌이 많이 만들어질 때는 어떻게 묽은 오줌이 나가겠지, 그지? 에이디에이치가 작동 안 하니까 그냥 쭉쭉쭉 물 나갈 거 아니야, 그지? 에이디에이치가 작동하면 물만 재흡수하기 때문에 남아있는 건 농도가 높아진다고. 오줌의 삼투압은 뭘 얘기하는 거야? 오줌의 농도 얘기하는 거야. 진한 정도. 됐지? 이때가 오줌의 농도가 낮을 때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때는 오줌 농도가 얘에 비해서 높을 때야. 에이디에이치가 작동을 하고 있을 때야.
됐니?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일에서가 큽니다. 일에서가 분모는 작고 분자는 크니까 크고, 혈 에이디에이치 농도는 구간 일, 구간 일에서가 일에서 많지, 그지? 이때 자 봐봐, 물 먹고 나면 에이디에이치 작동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 우리 몸이 지금 어, 묽어져 있다고, 희석돼 있다고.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 작동 안 해야지 물이 나가서 다시 농도가 높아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러니까 디귿은 틀린 겁니다. 알겠지? 넘어갈게. 마지막 이십오 번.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그래프. 아까하고 좀 비슷한 그래프인데 좀 더 자세하지, 그지? 보니까 어떻게 돼? 혈장 삼투압이 뭐다고? 체액의 농도라고. 농도. 농도가 올라가면 어떻게 된다? 에이디에이치 농도는 올라간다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농도가 올라가면 X가 올라가면 어, Y가 올라간다고. 됐지? 왜? 농도가 높아지면 에이디에이치가 많이 분비돼서 물을 재흡수해서 농도를 낮춰야 되거든. 체액의 농도를. 우리 몸으로 물을 다시 재흡수해서. 무슨 말인지 알지? 이해돼? 오케이? 됐지? 이렇게 되는 거고, 너 일정 정도보다 농도 더 높아지면 이제 갈증, thirsty, 갈증, 갈증이라고 하는 건 뭐니? 이 호르몬으로 그 해결이 안 되니까 물을 찾아가라는 거야, 이걸. 물을 찾아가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행동을 하게 만드는 겁니다. 갈증이라고 하는 거. 이런 걸로 이제 결국은 이제 전체적으로 농도를 맞출 수가 있게 된다는 뜻이고, 자, 혈장 삼투압의 조절 중추는 당연히 뭐니? 시상하부지, 맞지? 시상하부는 뭐라고? 항상성에 대한 최고 조절 중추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맞는 거야. 맞지? 혈장 삼투압, 체온, 피에이치, 맞지? 이런 거 다 항상성 조절이거든. 일정하게 유지해야 된다는 뜻이야. 그지? 그러니까 이거 기억 맞고요. 그 다음에 오줌의 삼투압. 그러니까 이 오줌 삼투압 뭐라고? 어, 바꿔 읽으라고. 오줌의 농도, 진하기. 됐지? 삼투압은 피원, 피투. 어떻게? 피원, 피투 때 에이디에이치 농도 이렇게 되거든. 오줌의 농도 높으려면 에이디에이치가 많이 분비됐을 때야. 왜? 많이 분비돼야지 오줌으로 나가는 물을 재흡수해서 남아있는 오줌에 있는 물을 줄여주, 줄여주는 거지. 그러면 오줌 농도 높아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피투 때가 에이디에이치 농도 높지, 그지? 응, 피투 때가 더, 피원일 때가 높다면 틀렸지. 피투 때가 높은 거야. 됐지? 그 다음에 갈증의 강도가 높을수록 단위 시간당 콩팥 수분 재흡수량 어때? 갈증이 높다라는 건 농, 농도가 더더욱이 높아진다는 뜻이야. 그러면 에이디에이치도 더더욱 높아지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재흡수가 더더욱 세게 되는 거지. 그지? 맞지? 그러면 어, 수분 재흡수, 재흡수가 더 세, 세게 되는 거니까 감소한다가 아니고 증가한다고 해야지. 맞지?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아마도 이거 처음 어, 풀어봤으면 지금 몇, 몇몇 문제는 헤맸을걸? 근데 그 포인트를 잘 알고 있어야지 비슷한 자료를 가지고 다른 질문을 하는데도 대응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아니면 어렵다고 느껴, 보통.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요거 한번 해봤고요. 다음번 수업 때 어, 삼 단 마무리, 면역 마, 마무리하고 또 면역 문제를 좀 풀어볼 겁니다. 면역 문제에서도 어려운 문제 좀 있습니다. 자료 해석 문제. 결국은 자료 해석 문제. 좀 긴 문제들이 생겨. 어? 박스가 긴 문제들이 생기거든, 삼 단원에. 그런 문제에 대해서 빨리빨리 준비하자고. 어? 유월 중순에 말에 준비하지 말고 빨리빨리 준비하자. 알겠지? 어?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준비한다고 생각하면 돼. 각오하고서. 알겠지? 수고했어. 끝. 자, 지금 내가 준 자료에서는.